안녕하세요. 김대기 커피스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더치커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치커피는 도이치 커피, 독일하고 헷갈리시는 분도 많은데요. 더치는 독일이 아니라 잘 아시겠지만 네덜란드를 말하는 겁니다. 가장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더치, 네덜란드의 용어가 뭐죠? 더치페이죠. 더치페이. 각자 돈 내는 게 바로 독일식이 아니라 네덜란드식입니다. 이게 좋은 말로 하면 합리적인 거고요. 좀 나쁜 말로 하면 뭐 네 가지가 없는 그런 의미로 볼 수 있겠죠. 어쨌든 이거는요, 일본 사람들이 만들어낸 스토리텔링인데요. 원래 이 더치커피는 인도네시아 원주민들이 추출해서 먹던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처마에 이렇게 물을 다 매달아 놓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커피를 넣고요. 예, 그래서 노끈을 매달아서 밤새도록 물이 똑똑 떨어지게 해서 이제 밑에 커피를 받는 겁니다. 근데 이 방식이 특이한 맛을 내고 또 보관이 가능한, 실제로 오래 보관 가능한 건 아닙니다만은, 예, 네덜란드의 대항해 시대라 그러죠. 네덜란드가 전 세계의 해상권을 지배하는 시대가 있었죠. 예, 영국 전에. 그래서 그 시기에 네덜란드 선원들이 그걸 이용해서 배에다가 싣고 다니면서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커피를 마셨다. 예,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건데, 그래서 이제 더치, 예, 네덜란드식이라고 표현합니다만은, 이거는 보면은 좀 일본 사람들이 만들어낸 스토리텔링의 성격이 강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요, 우리나라에서 지금부터 한 몇 년 전이죠. 한 6, 7년 전부터 이 더치커피가 엄청 유행했었죠. 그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는 편리성입니다. 예, 사람들은 우리나라 사람만 그런 건 아니고 사람들은 편리한 걸 추구하죠. 그래서 이 더치커피는 추출을 해놓고 난 뒤에 그냥 물에 부어 먹으면 되니까 편합니다. 그래서 선물하기도 좋고 편해서 이 더치커피를 많이 이용했던 겁니다. 근데 원리는 간단합니다. 우리가 핸드드립이나 에스프레소 추출이나 비슷합니다. 어떻게 하면 되나요? 중간에 여기에 커피를 넣고요. 그 다음에 제일 위에 물을 넣는 겁니다. 물론 무슨 물을 넣어야 될까요? 찬물일까요? 뜨거운 물일까요? 미지근한 물일까요? 네. 찬물을 넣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구멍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2초에 2, 3초에 한 방울씩 이렇게 물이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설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 추출 기구는요, 더치기구는 가정용으로 한 1인용, 2인용 정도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커피 양은 조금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한 20g 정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저희 커피스쿨에서 더치용으로 볶은 코스타리카와 과테말라 블렌딩한 커피고요. 굵기는 핸드 드립보다 좀 많이 가늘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저울 한번 봐주실래요? 어차피 더치커피도 투가법이기 때문에 간단합니다. 예, 중간에 커피 위에 물, 밑에 받는 거. 예, 그래서 몇 그램 정도 들어갔나 한번 재볼게요. 제가 봤을 때는 한 2, 3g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 예, 22.6g이 들어갔죠. 무서워요, 무서워. 예. 그 다음에 여기에 종이 같은 거를 좀 이렇게 올려 놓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물이 똑똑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한 군데만 떨어지게 돼 있으니 구조상. 그러면 이제 물이 안 퍼져버리면 추출이 제대로 안 일어날 수가 있으니까 종이를 한 장 깔아 놓으면 필터로 이렇게 잘라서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물이 이렇게 딱 떨어지면서 퍼져서 골고루 추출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물의 양을 얼마나 넣을까요? 잘 모르시면 늘 한 10배 정도를, 우리가 커피를 한 20g을 넣었으니까 물을 200g 정도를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물의 양은 커피 양의 10배. 잘 모르실 때는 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네, 어우, 2g이 더 들어가 버렸네요. 자, 200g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자, 원리를 한번 보실래요? 자, 지금 보시면은 물이 떨어지죠? 이렇게 똑똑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커피도 좀 다져 주시고, 그 다음에 종이도 한 장 깔아 주시고 하시면 훨씬 더 추출은 골고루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추출은 적어도 한 두세 시간 정도가 걸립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2시간 동안 계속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오는 커피도 한번 맛을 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물을 넣는지 차가운 물을 넣는지 여기 대해서 질문들을 많이 하시네요. 지금 뭐 라이브로. 예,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뜨거운 물을 넣는다고 생각해 봅시다. 근데 요 200ml 추출을 하는데 2시간이면 보통 1리터 추출하는 데는 몇 시간이 걸릴까요? 10시간이 <laughs> 걸리겠죠. 5배로 곱하면. 즉 뜨거운 물을 넣어도 찬물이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뜨거운 물을 넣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예, 아시겠죠? 그래서 정확하게 얘기하면 실온의 물, 그런데 찬물로 내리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 바로 찬물일 때 이렇게 세균들이 번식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체도 냉장고 안에 넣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이렇게 오늘은 뭐 날씨가 시원한데 <laughs> 더운 여름날 이렇게 추출하실 때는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커피스쿨 같은 데에서는 지금 이제 요렇게 내리지 않고요. 제가 또 다른 추출하는 방법, 요즘 또 더치커피라 그러지 않고 뭐 콜드 브루라고 얘기 많이 하죠. 차갑게 내린다. 거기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런 병을 하나 준비를 해주세요. 물, 그냥 우리 생수 마시고 남은 병 있죠. 물병. 물병에다가 커피를 집어넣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서는 양은 어떻게 하라 그랬죠? 늘 10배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커피를 100g 넣는다면 물은 1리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 그죠? 아니면 무게로 똑같이 하셔도 되고, 예, 왜냐하면 과학자들이 물 1mm는 1g으로 규정을 한 거거든요. 예, 근데 물론 찬물이냐 뜨거운 물이냐 따라서 그람수와 미리수는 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일률적으로 그람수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커피도 똑같이 한 20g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커피 요것도 20 한 3, 4g 들어가겠죠. 한 20g 정도가 들어갔으니까요. 예, 물은 그러니까 10배면은 한 200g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찬물입니다. 오, 정확합니다. 무섭죠? 예. 그 다음에 뚜껑을 닫아 주시고요. 뚜껑을 닫아 주시고 이걸 좀 흔들어 주세요. 예, 당연히 그래야 좀 잘 섞이겠죠. 그 다음에 자, 어디다 보관할까요? 땡볕에 내놓는다 1번, 지하실에 눅눅한 데 넣어 놓는다, 아니면은 이렇게 달걀 품듯이 계란 품듯이 품고 있는다. 어딜까요? 당연히 냉장고에 넣어놔야 되겠죠. 예, 냉장고에 넣어놓고요. 숙성을 시키는데요. 뭐 숙성이라기보다는 추출을 해야 되겠죠. 근데 제가 해본 경험으로는 한 24시간 정도가 맛있고요. 48시간이 넘어가면은 조금 쓸데없는 맛이 나옵니다. 자, 벌써 24시간이 <laughs> 지났네요. 그래서 여기 추출을 할 때 물론 이 상태로 이제 보관하시면 안 되겠죠. 왜? 계속 추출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걸러서 뭐 드리퍼나 아니면 뜰채 같은 거 있죠. 그게 걸러서 요 물만, 예, 그러니까 추출액만 따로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그러면은 뭐 한여름에는 뭐 일주 내지 2주까지는 보관이 가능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어느덧 더치커피가 우리 설치해 놓은 게 조금 나오기 시작했죠. 예, 되게 좀 진한 색깔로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1시간 뒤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이렇게 추출한 커피를요, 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바디가 좋고 되게 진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물에 희석시켜 드시면 되죠. 얼음물과 찬물을 1대1로 섞어서 드시면 되고요. 뜨겁게 먹는 방법은 어떻게 먹나요? 뜨거운 물 한 7이나 8에다가 이 원액을 넣어서 드시면은 조금 연한 맛은 있지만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단 이 원액을 끓여서 먹는 건 좋지 않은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병에서 추출된 것도 한번 먹어보겠는데요. 요거는 제가 미리 뜰 채 같은 거 있죠, 채. 네, 체에 걸러서 이렇게 놔둔 겁니다. 네, 걸러서 한 24시간 정도 지났을 때 걸러서 이렇게 병에 넣고 냉장고에 보관하시고 드시면 되고요. 똑같이 뭐 콜드브루나 뭐 더치커피나 드시는 방법은 동일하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대기 커피스쿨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